자, 일단은 상자부터 가겠습니다. 상자부터. 상자부터. 아, 제발 여기서 금카 하나 더 먹자. 금카 하나. 아, 십 퍼센트잖아. 십 퍼센트 한번 뚫어보자. 십 퍼센트. 아이씨. 니네가 그냥 그렇지. 괜찮아. 육 화에서 잘 뜨면 되고. 자, 뭐 요거야 뭐. 자, 반반이니까 뜰, 뜰 수 있지 않을까? 반반이잖아 이거. 반반? 오케이! 열 개! 형님 열 개로 갑니다. 열 개. 열 개, 열 개. 열 개, 열 개. 좋다. 열 개로 가자. 열 개로. 아, 열 개. 천, 천 한 이삼백억만 먹어도 존나 초대박인데. 아, 요거 진짜 약간 재물 느낌으로 갈게요, 요거. 아, 제발. 여기서 그냥 나 맘 편하게 처음부터 시작부터 좀 갔으면 좋겠어. 제발, 맘 편하게 하자. 알겠습니다. 사십억? 사십억, 육 화에 사십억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제발. 와, 사십, 사십, 사십이억? 사십이억. 좋다. 이제 바로. 제발 우리 형님 초반부터 존나 잘 뜨길. 제발 사십, 사십억에다가.
첼시 팬 문달리님 어서오세요.
아, 제발, 제발. 어! 좋아! 가자! 한국! 대한민국? 대한민국? 칠십, 칠십삼억 조금 아쉽다. 칠십삼억 조금 아쉽다. 아, K리그, 아, 한국이라 조금 기대했는데 조금 아쉽다. 칠십삼억. 칠십삼억 조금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분위기 살려 한번 가볼게요. 칠십삼억. 칠십삼억. 아, 제발. 제발 한 번 더. 칠십삼억, 제발. 제발 하나 더, 하나 더. 그렇지, 가자. 가자. 네덜란드. 또 풀백이야? 방탄 풀백? 아, 이게 평균이구나. 이게 평균이야. 백십일. 칠십육억. 아, 자, 조금 아쉽네. 칠십억, 백억 넘게 가자. 우리 금카야, 진짜 좋은 거 하나 뜨자. 공격수 쪽 하나 떠주자, 진짜로. 진짜 공격수 하나 떠주자. 공격수 하나 가자, 공격수. 공격수, 제발. 공격수 가자. 어? 아, 씨. 아, 이거는, 씨. 아, 그게 잘 뜬 거야? 한번 가자. 가자, 가자. 제발 한 번만 가자. 제발, 공격수 쪽, 공격수 진짜. 공격수 쪽 하나 나오자. 진짜로. 왜 이렇게 수비수만 나오냐. 쟤! 불꽃! 에리! 어? 아.
팔십삼억. 피터, 피터 슈마이켈 팔십삼억. 아, 이게 표, 아니야. 근데 아까 너무 사십억짜리 때문에 조금 그랬어. 보니까. 사십억짜리 때문에 좀 그래, 지금. 바로, 피터 슈마이켈. 사십억짜리가 조금 있어가지고, 아, 조금. 그렇지. 그렇지. 가자, 가자. 프랑스. 씨디엠? 하시즌? 아씨, 이거 뭐냐? 어, 비에리, 아, 마케, 아, 마케레레 비에이란 줄 알았어. 아씨. 아, 비에이라 아니었어? 아. 아. 아, 이거 약간, 약간 기운 빠졌어. 약간 기운 빠진 것 같아. 진짜, 씨, 하나. 이거 백억입니다. 백만원, 백만원, 백만원입니다. 제발, 제발, 제발. 가자. 공격수 가자. 공격수 하나만. 그렇지. 로리다. 스페인. 키퍼, 키퍼? 어? 아, 씨부레 왜 이러는 거야. 한 방에 안, 한 방을 안 주네. 아니, 공격수 쪽으로 안 줘. 자꾸 수비만 주잖아. 한 번 더 가봅시다. 아, 씨부레. 아, 아다. 아, 제발. 대박, 진짜 대박 한 번만 사자. 대박, 진짜로. 대박 한 번만. 그렇지. 폴란드. 부아, 부아슈야? 팔십억. 아니, 백억을 못 넘겨, 미친놈들이. 백억은 넘어야지. 제발, 한 번만. 공격수 한 번만 가자. 진짜 왜 자꾸 키퍼 수비 쪽에서 몰아, 뭐, 아, 저거 되냐고. 공격수 한 번 가자. 자, 공격수 한 번 가자. 그치. 네덜란드. 센터백 또! 더리흐트, 아씨. 아. 더리흐트, 더리흐트. 팔십팔억. 좋아, 좋아. 괜찮아, 갈 수 있어. 아, 두 장, 제발. 아, 공격수 한 번만 줘. 엘엘 한 번만 줘. 엘엘 한 번만 줘. 진짜로. 진짜 이건 아니야. 나 진짜 조개자 받기 진짜 천억도 못 줘. 진짜 조개자 다섯 번 박아야 돼, 진짜로. 이막 깨진다, 그러다가. 제발 한 번만 줘. 진짜로. 제발 비싼 거 하나만 주자. 그렇지, 롤. 크로아티아. 모드리치? 모드리치? 오! 백오십억. 일단 백오십억. 일단 백오십억. 아씨. 아씨, 모드리치나 이런 선수인 줄 알았어. 손흥민 가자. 우리 형님 한국인데 손흥민 써드리게 한번 해드려. 캡 손흥민 금카 이런 거 한번 가보자. 진짜 제발. 우리 형, 우리, 우리 흥. 우리 흥으로 가자, 진짜로. 우리 흥. 탁, 탁, 탁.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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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제발. 벨기에. C, 씨엠? 아, 씨발에 오십사억이야. 아. 아, 씨. 아. 여기서 일단, 아, 형 아직 몰라. 레아, 레 문카를 가야 돼, 일단. 레 문카. 오십육억. 오십육억. 레 문카 가면 돼, 씨발. 레 문카 가면 돼. 레 문카로 가자. 아, 존나 개부담되네. 천억은 먹어야 되는데. 아, 천억은 먹어야 되는데. 어. 아니야, 호나우도 아니고, 베컴 가자, 베컴, 제발. 나 베컴, 베컴 가갖고, 베컴 가자, 진짜 제발 베컴 가자. 씨, 그지 같은 선수들이 나와. 시원하게 가자, 시원하게. 형님 가겠습니다. 마지막. 마지막 가겠습니다. 이거 은카 제발. 제발 은카 가자. 형님 저 가리개 좀 가겠습니다. 이거 가리개 좀 갈게요. 이거는 좀 가야 될 것 같아. 이거 가리개 가겠습니다. 이거는 가리개 가야 될 것 같아. 이거는 가리개 좀 가겠습니다. 하, 제발. 제발 가자. 진짜 한 번만 제발 가자. 진짜로 한 번만. 아, 진짜. 가자. 은카로 가자. 무조건 은카 간다. 은카 가자. 제발 은카 가자. 제발 은카로 가자. 제발 한 번만 부탁한다. 제발 은카 가자. 제발 은카 가자. 나 씨야 존나 내 지금 개쫄려서 그래. 아, 제발.
엘엔인데? 엘엔인데? 자, 엘엔이잖아. 엘엔 세 명이었거든? 호나우두, 엘엔, 엘엔이야, 엘엔. 엘엔, 호나우두, 지단, 그 뭐야, 크루이프 세 개 중에 하나거든? 신발 먼저 보이니? 검은색? 와, 씨발. 이거 강화하고 그거였어? 아, 형님 너무 죄송합니다. 저는 맛집이 아니었습니다. 너무 죄송합니다. 아, 씨. 아씨, 어떻게 이렇게 되냐. 이게 이게 이렇게 돼.
빛나는 동전님 별풍선 오십이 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재밌네요 하하.
감사합니다. 저 조개자를 받겠습니다. 아씨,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끝나냐고. 아, 아, 씨, 이건 아니지. 아, 어떻게 백억 넘는 게 하나밖에 안 떠. 아.